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일단 오늘은 매수를 할 건데요. 씨제이 사우를 매수할 겁니다. 오늘 어, 코스피가 전반적으로 회복되는 분위기인데 혼자서 떨어지고 있어서 매수를 할 거고요. 예, 한 백만 원치 매수를 하겠습니다. 예, 매수가 되었고요. 예, 오늘 폭락하면은 뭐 타이거 이백이나 좀 더 살려고 아침에 백만 원을 입금을 했는데요. 오늘 폭락을 안 하더라고요. 어제 뭐 미국 주식이 그렇게 떨어졌는데 한국은 이제 선반영이 됐는지 폭락을 하지 않고 오히려 상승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타이거 이백은 못 사고 그냥 뭐 어떡하지 하고 있다가 어, 씨제이 사우가 갑자기 좀 너무 떨어지길래 어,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씨제이 사우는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구 년만 더 있으면은 씨제이 보통주로 이제 변신을 합니다. 예, 씨제이 회장이 이제 아들, 딸들에게 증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우선주인데요. 이게 어차피 지금은 이렇게 씨제이 사우가 돼 있지만 구 년 뒤에는 분명히 씨제이 이 주식으로 변할 거거든요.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예, 제가 아까 산 가격이 육만 삼천백 원쯤 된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지금 본주의 가격은 팔만 육천삼백 원이죠. 자, 육만 삼천백 원이면은 보세요. 여기에 일 점 삼오를 곱하면은 팔만 오천 원이고 일 점 삼오보다 더 곱해도 되겠네요. 곱하기 일 점 삼육을 곱합시다. 예, 그래도 하여튼 팔만 육천 원이 안 되죠? 그러니까 이게 지금, 어, 씨제이 사우 가격에서 삼십육 퍼센트가 더 올라야 이제 씨제이 보통주 가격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구 년 동안 삼십육 퍼센트는 거저 먹는 거죠. 씨제이가 그대로기만 하면 말이죠. 거기에다가 배당률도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. 뭐 거의 뭐 일 년에 한 육 퍼센트 정도는 그냥 공짜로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보통주 가격이 그냥 이대로 지금 수준이기만 해도 말이죠. 뭐 물론 씨제이 회사가 이제 뭐 구 년 안에 망할 수도 있겠죠. 뭐 이 실적이 엄청 안 좋아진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지만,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하고 있는 사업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뭐 발전하면 발전했지 그렇게 막 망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뭐 망하지 않고 그냥 현상 유지만 해도, 현재 주가만 보통주가 구 년 뒤에 유지를 해도 거의 뭐 한 일 년에 육 퍼센트 정도는 먹는 그런 거래니까요. 뭐 정말 솔깃한 거 아닙니까? 네, 이런 것도 한 번씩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나저나 주식시장은 참 알 수가 없네요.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오늘 오히려 빠지지 않고 일 퍼센트나 오르고 있습니다. 코스닥은 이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 있고요. 환율도 또 좀 안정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해외는 일단 일본 시장이 어제 안 열렸기 때문에 좀 많이 빠지기는 하는데, 뭐 홍콩이나 이런 데도 뭐 거의 빠지지 않고 어느 정도 진정이 또 되고 있는데, 이러다가 뭐 또 훅 빠질지도 모르죠. 예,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